안녕하세요. 덕쌤과학 핵심요약 이루게 됩니다. 분해자 종류는 딱 3개만 암기하면 좋겠네요. 바로 세균, 곰팡이, 버섯 이렇게 외워주세요. 빛이요. 온은 온도이고 물은 물입니다. 토는 토양이 되겠고 공은 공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배운 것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. 자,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, 작은 단위부터 예제로서 딱 5개를 외우자고 했었죠. 빛이 꼭 나오니까 반복해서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